안녕하세요. 저 이십오 학번 중앙대 시각디자인 단국대 커뮤니케이션 디자인 합격한 임현동이라고 합니다. 어, 재수를 안 해도 된다는 생각에 너무 기뻤고 뒤에서 응원해준 엄마, 아빠, 동생 그리고 열심히 해주신 선생님한테 너무 고마웠어요. 음, 어릴 때부터 그림 그리는 것을 너무 좋아했고 진로를 고민하던 와중에 부모님의 권유로 이렇게 시작했어요. 높은 합격률 그리고 오래된 역사가 있었지만 솔직히 이제 통학 거리 이런 것도 한몫한 것 같아요. 미술학원 안 가는 날에는 공부 열심히 했고 또 미술학원 가서는 무조건 실기 엄청 빡빡하게 했어요. 공부하다가 힘들 때 쉬는 시간에 형태력을 늘리는 방향으로 드로잉 스케치 많이 연습했던 것 같아요. 중앙대에서는 럭비공, 축구공, 스트라이프 패턴이 나왔고 처음에 축구공과 럭비공 둘 중 무엇을 메인으로 할지 고민을 했지만 따뜻한 색감과 표현력을 더 살릴 수 있는 방향으로 럭비공을 메인으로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축구공을 부수적인 역할로 선택한 후 축구공에 무빙 효과를 넣어 패턴지의 구겨짐으로 화면을 연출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패턴지를 공간으로 나열하여 화면의 리듬감과 통일감으로 강조를 했습니다. 나온 문제가 쉬워가지고 딱히 그림 그릴 때는 어려운 게 없었지만 첫 고사라 그런지 좀 많이 떨리고 어색했던 것 같아요. 단국대에서는 연필과 정오각형 다면체가 출제되었어요. 정오각형 다면체의 형태가 약간 까다로워가지고 스케치할 때 애를 먹었었는데 그래도 매일 드로잉 연습하고 했던 게 거기서 도움이 돼서 잘 풀어나갔던 것 같아요. 연필을 병렬 배치로 공간으로 빼며 통일감, 균형감, 리듬감, 확대 축소 대비를 강조해줬고 연필을 네거티브로 사용함으로써 정오각형 다면체의 명도 대비로 또 한 번 더 강조를 해줬던 것 같아요. 음, 단국대가 아무래도 마지막 시험이다 보니까 학생들이 실력이 다 짱짱하게 올라와 있어서 저도 긴장이 많이 됐었던 것 같습니다. 끈기 있게 오래 공부하고 연습하고 선생님 말 잘 들었던 게 제일 큰 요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학원의 친구들과 선생님이 너무 착하고 재밌어서 크게 막 입시 중에 슬럼프는 없었지만 그림이 가끔씩 잘 안 그려질 때는 선생님과 상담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비투비의 합격률이 높기도 하고 또 역사가 오래된 만큼 선생님들이 내공도 엄청 탄탄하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그걸 믿고 열심히 하다 보면은 어디든 다 붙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대학이든 뭐 다른 어떤 것이든 목표를 잡고 행동하는 게 저는 제일 멋있다 생각하는데 입시생 여러분들도 목표를 잡고 씩씩하고 멋지게 입시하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